미국 대선을 앞두고 전 세계가 비트코인에 열광하고 있으며 비트코인을 비축하고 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미국 씨엔비 방송에서 투자자들이 미 대선을 앞두고 비트코인을 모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대선이 이제 삼 일이 남았죠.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된다면 그야말로 코인 시장에 대불장이 올 것이다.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전 세계가 비트코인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의 영웅 마이클 세일러. 거의 한 오 년 전부터 그는 돈만 생기면 비트코인의 가격이 오르던 떨어지던 아무런 상관없이 바로바로 비트코인을 쓸어 담았으며 현재까지 조 단위의 엄청난 수익을 챙기고 있습니다. 심지어 오늘은 세일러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매수하기 위한 자금 이백십억 달러 조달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지금도 저렴하며 앞으로 더욱더 그 가치가 상승할 것이라는 거죠. 또한 그는 앞으로 비트코인 보유량을 세 배 그 이상으로 늘리겠다고 하며 향후 이십 년 내에 비트코인이 삼백만 달러에서 사천구백만 달러까지 폭등할 수 있다고 보고 있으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비트코인 은행으로도 만들겠다고 합니다. 지금이 비트코인이 칠만 달러인데 삼백만, 심지어 사천구백만까지 상승한다면 도대체 그는 얼마의 수익을 보게 될까? 뭐 시간이 흐르면 알 수 있겠지만요. 만약 비트코인이 삼백만 달러 뭐 그 이상까지 폭등하게 된다면 세일러는요, 그 누구도 넘볼 수가 없는 세계 일 위의 부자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비트코인의 매수세는 뭐 세력, 고래, 기업, 기관, 그리고 심지어 정부까지 개입을 하고 있죠. 미국 플로리다주의 주 예산으로 팔억 달러, 한화로 약 일조 천억 원에 달하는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더 매수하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또한 트럼프가 이번 대선에 당선될 경우 이 투자액은 더욱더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 미국 플로리다주의 최고 재무 책임자 지미 페트로니스는 암호화폐 시장은 계속해서 확장될 것이다. 이번 기회를 잘 활용해야 한다고 전망합니다. 코인 시장은요, 우리들이 앞으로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다는 것이죠. 미국의 대선 그리고 연준의 금리 인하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더 중요한 게 있죠. 암호화폐는 사람들이 돈을 버는 방식을 바꿀 것인가? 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로 결제 방식이 바뀔지 이렇게 추측하고 있는데 뭐 이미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체감을 하지 못할 뿐이지 세상은 현재 암호화폐로 많은 것들이 변화되었죠. 아마도 우리들이 직접 체감할 수 있을 정도까지 간다면요, 이미 코인 시장은 엄청난 폭등을 했을 겁니다.
이런 폭등이 나오기 전에 남들이 아직 관심이 없을 때, 의심할 때 우리들이 미리 암호화폐를 모아 놓아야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왜 지금 우리들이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어야 하며 암호화폐가 어떻게 세상에 스며들고 변화시키고 있는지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 최근 연봉을 암호화폐로 지급해달라는 선수들이 늘고 있죠. 엔비에이 농구 스타 스테판 캐리, 뭐 축구의 리오넬 메시, 미식 축구의 톰 브래디. 딱 이름만 들어봐도 각 스포츠 종목을 대표하는 전설 같은 이런 선수들이 자신의 이름을 걸고 엔에프티 암호화폐를 발행했으며, 또한 그들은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로 연봉을 받고 팬들은 좋아하는 선수들의 사진이 그려진 종이 카드 대신에 그들의 활약상이 담긴 엔에프티를 수집하고 있죠. 심지어 국회의원들도 급여를 암호화폐로 받는 상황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암호화폐가 실생활에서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또한 암호화폐는 수입 창출을 할 수 있는 새로운 수단까지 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코인 시장은 뭐 주식이나 부동산과는 다르죠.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멈추지를 않습니다. 암호화폐 투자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기회와 시간이 더 많이 주어졌으며 일자리 또한 새롭게 창출되고 있죠. 현재 블록체인 인력 기술은 일자리에 비해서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며 암호화폐 보안이나 블록체인 분야의 전문가들의 인기는 하늘을 치솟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심해지겠죠. 코인 시장이 성장을 할수록 더 많은 인력과 인재가 필요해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웹쓰리 방식은요, 과거에 불가능했던 방식을 넘어서 자신이 만든 콘텐츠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문이 열렸습니다. 뭐 지금도 새로운 방법들이 많이들 탄생하고 있죠. 화폐의 진화, 금융의 혁신은 이미 진행되고 있으며 앞으로 몇 년 안에 더 크게 성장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선, 음, 연준의 금리 인하로 코인 시장의 대불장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지만 우리들이 지금 암호화폐를 반드시 보유하고 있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요, 세상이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는 걸 겁니다. 앞으로 미래에 정말 큰 수익을 보기 위한 투자 수단이라고 한다면 단연코 코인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디테일한 투자 전략이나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단기적으로 나는 빠르게 수익을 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요, 저희 소통방에서 급등 가능성 높은 종목들을 꼼꼼하게 선별해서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공짜로 코인을 받을 수 있는 밈코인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이것은 꼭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칠구공사 사구삼육 번호로 문자 메시지로 강산 이렇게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개인 지갑 주소나 거래소 주소로 바로 보내드립니다. 공짜로 받아놓는 이 코인이 앞으로 몇십 배, 몇천 배가 상승할 수도 있으니까 이벤트 할 때 꼭 받아두시면 좋겠죠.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 한번 딱 클릭하시면 문자창이 뜨는데 그 문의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대로 그냥 그대로 문의 보내주셔도 됩니다. airdrop은 꼭 받으시길 바라고요. 크립토퀀트의 주기영 대표가 우리나라 국내 무역거래에 스테이블 코인이 약 십 퍼센트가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약 칠십 퍼센트가 바로 중국의 테더죠. 테더가 이렇게 비중이 높은 이유가 뭐냐? 낮은 수수료와 처-, 빠른 처리 속도 때문에 기관들은 테더를 거래할 때 트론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 기업의 이익을 위해서 더 싸고 더 빠른 코인을 선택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빠르고 수수료가 싸다. 자, 그렇다면 떠오르는 코인이 있죠. 바로 리플의 xrp. 리플이 곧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게 되면서 최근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빠르게 체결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테더를 버리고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을 앞으로 사용하게 될지, 만약 리플이 테더의 점유율을 어느 정도 뺏어올 수 있다면 엑스알피의 가격은 상승하게 되겠죠. 수수료나 빠른 처리 속도 면에서 보면 트론이나 뭐 xrp 둘 다 비슷합니다. 하지만 기업들이 엑스알피를 선택하게 될 중요한 이유가 있죠. 바로 안정성. 리플은 뭐 시작부터 국경 간 거래를 위해서 노력해 왔으며 정말 수도 없는 테스트를 거쳤고 지금은 전 세계 은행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그만큼 노하우와 안정성이 높다는 거죠. 사람들은요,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더 요구하고 있습니다. 좀 더 싼 것, 좀 더 빠른 것, 그리고 안전한 것. 충분히 앞으로 기업들이 리플을 선택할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보고 있고, 또한 미국 법원이 리플 소송 항소 이유서를 기한 내에 제출하지 못할 시 항소를 기각하겠다고 에스이씨에게 엄격한 조치를 내렸다고 합니다. 제출 기한은 일월 십오일까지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된다면 이 일월 십오일 전에 소송이 중단될 가능성도 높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올해 칠월에 출시된 비엑스텐 거래소가 동남아 시장에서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끌면서 비엑스티 토큰에 대한 기대감이 매우 커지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거래소들마다 자체적인 코인이 있죠. 세계 일 위 거래소 바이낸스에는 비엔비 토큰이 있는 것처럼 비엑스텐 거래소에는 비엑스티 토큰이 있습니다. 조만간 비엑스티 토큰이 출시될 예정인데요. 이 비엑스텐 거래소에서 이 토큰을 공짜로 airdrop 해주고 있습니다. 비엑스텐 거래소는 출시된 지 단 석 달 만에 천만 명이 넘는 사용자를 확보했는데 이는 정말 엄청난 속도입니다. 세계 일 위 거래소 바이낸스의 사용자가 사천만 명인데 이제 갓 만들어진 신규 거래소가 천만 명. 이는 정말 엄청난 속도로 성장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부분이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토큰의 가격이죠. 바이낸스의 비엔비 토큰은 개당 칠십팔만 원이, 그런데 천만 명의 이용자를 보유하고 있는 비엑스텐 거래소의 토큰은 현재 가격이 개당 일 원 정도밖에 하질 않습니다. 사용자 수로 봤을 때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데 비엑스티 토큰은 현저하게 가격이 이렇게 낮죠. 아직 출시되기 전이기 때문입니다. 비에스티 토큰은 곧 출시될 예정이며 출시가 된 다음에는 아무리 못해도 만 원 이상은 갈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만 배 이상이 상승할 수 있다는 것이죠. 뭐 코인 시장에서 만 배, 십만 배 이 정도 상승은 수도 없이 나왔죠. 이렇게 공짜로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실 겁니다. 혼자서 airdrop 신청을 하시려면 어려움이 있으실 겁니다. 게다가 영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더욱 쉽지 않겠죠. 공일공 칠구공사 사구삼육 번호로요. 문자 메시지로 강산 이렇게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빠르게 airdrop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비에스티 토큰은 채굴도 가능합니다. 이 채굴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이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비엑스티 토큰뿐만이 아니라 최근 밈코인들이 airdrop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airdrop 물량만 받아 놓으시더라도 올해 불장 사이클에서 정말 짭짤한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코인 시장에서 가장 큰 수익을 낸 코인들은 바로 밈코인들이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한번 딱 클릭하면 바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참 편하죠. 그냥 그대로 뭐 문의 이렇게 보내주셔도 됩니다. 단 한 번의 선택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